잘 먹고 있네요. 다 모여들고 있습니다. 우리 아기 꼬물이 냥이까지 밥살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다 모였네요. 오늘은 온 가족이
쟤 왜 안 오지?
다 모였습니다. 한 마리 더 오고 있습니다. 이제 다 모였습니다.
선생님 뭐라고 할 텐데.
5마리.
아니야. 지금 한 마리, 삼색이 애기 한 마리가 지금 없어. 걔 있거든? 삼색이 뭐니? 꼬물이는 얘 딸이, 얘.
이 꾸물이는 분명히 이 옆에 있는 삼색이의 첫 번째 자식, 얘가 난 새끼 같습니다.
응.
확실히 어미들은 안 먹네요. 애기들이 먹을 때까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참 대단한 모성애입니다. 액션캠으로 지금 찍으려다가 금방 지금 병원을 오늘 토요일인데 12시까지 밖에 안 한다 그래서 지금 어머님을 모시고 안과를 가야 되는데, 이거 찍고 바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시간이 안 맞으면 찍다가 바로 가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애기들도 얼른 먹고 빨리빨리 자라서 또 자기네들 자립을 해야 되니 얼른 먹고 빨리빨리 자라거라. 너희들 먹여 살리려고 엄마가 저렇게 개냥이가 돼버렸는데, 어쨌든 저희는 이제 병원을 가봐야 하기 때문에 여기 먹방 보는 것까지만 보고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님이 거의 준비가 끝나셨기 때문에. 아이고, 엄마들은 자네요. 애기들 먹으라고. 조금 전에 이 영상이 하기 전에 꽁치를 이렇게 막 섞고 있었는데 와이프가 삼색이가 하나를 이렇게 딱 들더니 물더니 저 앞으로 가더니 저 옆에 첫 번째 자기 자식한테 줬습니다. 원래 경계를 많이 하는데 자기 자식이라 경계를 안 합니다. 근데 어느 누가 봐도 자기 자식인 게 티가 확 나니, 우리 꼬물이는 빨리 먹고 빨리 자라야 되는데 다른 애들에 비해서 너무 작습니다. 얘가 막내인 건지. 그래도 저렇게 먹는 욕심이 있으면 잘 살아남을 겁니다, 아마. 아침에 아까 가서 잠깐 저기 동네에 있는 슈퍼를 갔는데, 여기선 그 슈퍼를 가려면 좀 나가야 됩니다. 편의점 이런 거는 있지도 않고 시골이라 가서 3만 얼마가 나왔습니다. 3만 원, 32,400원인가?
몇 개 안 샀는데 캔 4개, 고양이 캔 4개, 꽁치 통조림 2개, 그 다음에 이 추루 2봉다리, 비스켓 3봉다리 이렇게 샀는데 32,400원이어서 어마어마합니다. 고양이 간식도 그렇고 가격이 비쌉니다, 많이. 키우시는 분들도 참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가실 것 같아요. 키우시는 분들 참 대단합니다. 비용도 비용대로 들어가실 거고 신경도 신경대로 쓰실 텐데, 저는 이제 나가봐야 돼서 아침 먹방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갔다 와서 빈 그릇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되어 있었을지 이따가 뵙겠습니다.